힘들지?
<laughs> 어색해.
생각보다 잘 안 돼서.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난 미정이 엄마입니다.
너무 큰 카메라를 의식하지 마.
그럼
너무 이렇게 보지 말고.
여지껏 잘해왔잖아.
<laughs> 갑자기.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희섭 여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미정 씨의 엄마로 활동하고 있으며 어! 한국화 등단하셨잖아요.
작년 시월에 했죠.
어, 예. 프로 화가로 등단하셨어요. 원래는 피아노도 열심히 가르치고 굉장히 예체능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안희섭 여사님이십니다. <laughs> 어색하다.
어색하다.
<laughs> 딸이 아나운서라서 좀 다양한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방송했었는데 어, 이렇게 또 안희섭 씨랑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어색하고 좋네요.
딸 덕에 이런 것도 해보네요.
요즘에 가장 큰, 어, 고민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저부터 얘기를 하자면 저는 요즘 유튜브 하는 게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그래.
어, 매주 이거를 주제를 고민을 하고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이것도 너무 어려운데 이게 뭔가 어, 사람들이 막 구독자가 팍팍팍팍 늘고 뭐 그러면은 뭐 힘이 나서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에 들이는 노력과 시간이 너무 큰데 비해서 약간 반응도 너무 더디고 성장도 너무 더디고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거?
근데 살다 보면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주어지는 건 금방 안 나타나.
그치.
금방 바라지는 말고 이게 업은 아니잖아. 그래도 이렇게 취미로 즐겁고 행복하고 네가 하는 일이 즐겁고 행복하고 그러면 된 거지. 아직도 잘해왔는데.
근데 나 어, 야, 욕심 많고 이런 거나 엄마한테 <laughs> 배운 거지.
그치. 그거는
엄마 닮아서 욕심이 많지.
그치. 엄마도 한 욕심 하지만. 근데 그 욕심대로 지금 지나 보니까 욕심대로 되는 거는 없어. 그렇지만 노력도 안 하면 안 돼. 하는 일에 대해서 최선은 다하되 그 대가는 차후에 언젠가는 나타나더라고.
어, 근데, 근데 진짜 언젠가 오니, 옵니까?
꼭 올 거지. 꼭 오지. 그거 시간을 허비하지는 않는 거잖아. 저축하는 거지. 보험 들어놓고.
지금 앞으로 백 세 시대? 뭐 백이십 세대?
그렇죠.
뭐 그렇다는데 거기에 안주할 수는 없잖아. 글로벌 세대에. 너 혼자만의 또 이렇게 하는 것도 또 보니까 또 재미도 있던데 나. 지금은 또 워낙에 또 비디오 시대니까 엄마 세대는 오디오 시대였잖아.
네, 엄마가 맞아. 엄마가 내 한 일 년 반 전에 엄마 유튜브 해, 할까 했더니 뭐 에이, 에이 그런 걸 뭐하러 하냐. 아무튼 나의 고민은 요즘에 유튜브 권태기.
음, 그러게. 마음이 조금 신경이 쓰여. 나는 다른 거 없어. 네가 몸 건강하고, 응? 재밌게 일하고 남편한테 사랑 많이 받고 네가 하고 싶은 일 즐기면 더 바란 게 없.
그럼 엄마의 고민은 뭡니까?
작은 딸 때문에 고민이지.
딸은 작은 딸 내 유튜브 보지도 않아. 난 뭘 지금 포기해야 되고 뭘 더 열심히 해야 될까?
내가 너 입장을 그거 해줄 그건 아니지. 더 잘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엄마 닮아가지고 욕심만 많아가지고 뭐 하고 싶은 거 너무 많고 지금도 이 벌려놓은 일은 너무 많은데 하나만 잘해, 하나만 잘해.
그건 옛말이야. 한우물 잘 파서 뭐 된다고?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 앞으로 이제 뭐 삼십 대 중반밖에 안 됐는데 뭐 한참인데 해봐야지.
<laughs> 그렇죠.
다 해봐야지.
그렇죠, 그렇죠.
그럼 지금 촬영되는 거야?
아, 잘 되는 거지. 뭐 은근히 의식한다 되게.
아, 아 근데 원래 나 이렇게 안 앉잖아. 기대고 앉잖아.
<laughs> 기대, 기대 이렇게.
그러니까 불편하지. 이렇게 딱 기대고 이렇게 앉아야지 불편하지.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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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비 다 벗어 이거.
이거 내 스타일이잖아. 여기가 내 자리고.
응. 여러분 저 출판사랑 미팅을 해가지고요 여행책을 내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말했잖아요. 그 여행책을 만드는 과정을 유튜브로 또 찍는 거야.
아, 그 과정부터.
이게 나의 계획.
음.
<laughs> 요즘에 계속 뭘 하든 다 유튜브 생각밖에 안 해.
네가 현재 가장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 데니까.
그럼 제 유튜브가 아직까지 잘 안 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laughs> 이유가 뭘까요?
내가 볼 때는 좋던데.
엄마가, 엄마가 봤을 때 그런 거 아니야?
엄마니까?
아니 근데 엄마 엄청 객관적인 사람이잖아. 야 미정아 너 돼지 같다 뚱뚱하다 이러고.
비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안 된다라고는 안 해봤는데 네가 말을 하니까 남들은 뭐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뭐 구독자 수가 몇십만 되고 그런데 일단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평범해 갖고는 안 되는 것 같아.
응. 그러면 약간 특이하고 자극적이어야 된다.
너무 자극적이어도 나는 그것도 난 안 좋더라고.
그것도 또 싫지. 응.
너의 또 체면도 있고, 어, 너의 또 뭐 갖추어진 아우라가 있는데, 어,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건 너무 또 나는 그런 거는 싫더라고.
<laughs> 어, 아우라. 어. 그런 것도 싫고.
어, 그래서 평범 속에 깊이 있는 게 뭐 하루,
그리고 뭐 제가 분석해보면 결국 제일 문제점은 그거죠. 일단 하나의 컨텐츠가 없다는 거.
음,
이 뭐 이거저거 다 한다는 게 문제점인데, 근데 아무리 고민해도 하나만 하고 싶은 건 생각이 없어요.
그렇지.
네, 제 컨텐츠는 접니다. 근데 뭐 그게 아직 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기에는 그냥 저만 좋다는 거.
그러게.
음, 그게 문제가 있겠네요. 엄마만 좋아하고.
엄마는 네 건 다 좋지.
<laughs> 엄마 영상 안, 댓글 안 달아준 거 있나?
없어.
없어요. 안희섭 이분이에요. 그럼 뭐, 뭐, 뭐 인터뷰가 어렵네요. 잘 아는 사람이니까 더 어렵네요.
뜬금없이 와서 무슨 인터뷰를 한다고.
<laughs> 급했던 거지. 마음이 급했던 거지. 다른 엄친딸에 비해서 엄마 딸은
최고지. 아유, 최고지.
최고인가요?
최고지. 다 말할 수는, 말할 수는 없지만 최고지.
내가 진짜 엄친딸이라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희섭 여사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욕심을 적당히 부리되 즐기면서 열심히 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너무 식상한 결말이다.
그래도 난 언제나 네 편이고 앞으로 잘 될 거야. 난 꼭 믿어.
세상에 그럼 모든 엄친딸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딸들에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만 열심히 하면 돼.
음.
다른 거 없어. 자기가 주어진 일에 자기 임무만 다 하면은 다 잘 되는 거야.
근데 요즘 트렌드가 또 그거야. 뭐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뭐 너무 열심히 살지 말라는 게 어떤 이런 트렌드야.
그 열심히? 그것도 각자 그거 개인에 따라서 틀리겠지. 뭐를 열심히 하면서 사느냐가 중요한 거지. 노는 데만 열심히 놀, 놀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놀지. 그러니까 자기 하던 일을 열심히만 하면 돼. 자기가 주어진 일을. 너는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찍고, 열심히 사랑하고, 그러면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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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네요.
사는 게 원래 어려워.
<laughs>
쉬운 게 어딨어.
그럼 우리 다음번에는 여행을 갑시다.
꼭.
네, 안희섭 여사 오늘 매력 발산을 못한 것 같아요.
아야, 근데 스스로도 웃기다, 야. 둘이 그냥 수다 떨 때는 재밌는데 뭘 또 한다고.
<laughs> 그런 거야, 그게. 카메라 앞에 쓰는 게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어. 그니 너 대단한 거지.
어, 그리고 내가 실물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실물에 비해서 카메라가 너무, 오, 여러분 나 실물 다 보면 깜짝 놀란다. 응? 그럼 여러분 안녕! 갑자기 안녕!
갑자기 안녕?